이제 사 번까지 사 번 뒤까지 삼, 이, 사 번 뒤까지 한 번 더, 사 번 뒤까지 한 번 더.
사 번 쪽 보자 그냥. 사 번 보면 돼 그냥. 별 보면서 봐.
청소 나와봐, 청소 나와봐.
별 보면서 강만 쳐봐 별 쪽.
배쪽 봐봐, 배쪽 봐봐, 배쪽 봐봐.
나 앞에 봐줄게.
배쪽까지 와봐, 배쪽까지 와봐.
이제 하트 보면 돼. 애들 거의 다 터졌어.
나는 매혹 넣어놨다.
오케이, 이제 다시 이제 사 번 한번 볼 준비.
중앙 봐도 될 것 같아.
삼, 이 중앙 한번 볼 준비. 삼, 이, 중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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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 한번 봐봐.
강만 쳐봐. 애들 사 번 피야. 저쪽 한번 이어주고.
중앙 한번 봐봐.
애들 다 들어갔다.
팔 번 쪽 봐봐, 팔 번 쪽 봐봐.
강투만 쳐주고.
팔 번 쪽, 팔 번 쪽, 팔 번 쪽, 팔 번 하트. 팔 번 하트 한번 데려보자.
일하고 있어 지금.
삼, 일, 친구, 친구, 친구. 오케이, 다시 이제 사 번 찍을
매워 갔어 완전.
사 번 쪽 보자.
준비. 삼, 이, 사 번 찍어, 사 번 찍어.
사 번 찍었어.
내, 내 들어가 있다. 대참 돌린다.
사 번 찍어. 바로 모아줄게. 딜할 준비. 삼, 이, 일, 지금 하트 딜, 지금 하트 딜. 도망자틈 다 까놨다. 처발자틈 까놨어.
그런 거. 이 번 쪽 깔 준비.
받아먹어, 받아먹어, 하트 먹어, 하트
이 번, 이
매혹 빨리 매혹 돌려.
먹어봐.
번, 이 번, 이 번, 이, 삼 번, 이 삼 번, 이 삼
이 번 덮을 준비.
내가 깜짝 걸린다.
번.
삼, 이, 이 번 덮어, 이 번 덮어, 이 번 덮어, 이 번 덮어봐, 이 번 덮어봐.
날개 날아 날개 날아 완전 반대 찍어봐 얘들아. 완전 딜이야.
이 번 까봐. 이 번 혼자 있잖아.
아예 완전 딜이야.
이
너도 너 너 깠다.
아예 완전 딜이야.
번 혼자 있잖아. 이 번 까봐, 이 번 까봐.
노가리 깠어. 노가리 깠어.
이 번 까고 다시 육 번, 삼 번 찍어 준비. 삼, 이, 삼 번 찍어, 삼 번 찍어, 삼 번 찍어.
오케이, 삼 번.
성수, 성수, 성수 삼 번 찍어봐.
삼 번 찍어. 하정이 넘어와.
중앙 봐도 될 것 같은데 해봐 얘들아.
하트 봐, 하트 봐봐, 하트 봐봐, 하트 보고 이제 사 번 볼 준비.
이제 사 번 보자, 이제. 사 번 볼 준비하자.
삼, 이, 일, 지금 저틈 까놨다.
바로 강, 강투
삼, 중이야.
사번 쪽 봐봐 얘들아.
넣어줘.
먹어, 먹어, 먹어.
에크로 걸어놨어.
강투.
에크로 걸어놨어.
S 먹어봐, S 먹어봐, S 먹어봐.
하징 사 번, 하징 사 번 까줘.
하트 까놨어. 우리 저틈이, 우리 저틈이야.
일반 대가 일반 대가 넣어.
이제 중앙 먹어, 중앙 먹어.
일반 대가 넣어놨어.
별 한 번 덮어줘, 별 한 번 덮어줘.
매혹 좀 다 던져봐. 매혹 좀 다
별
별쪽 오면 별쪽
던져봐.
한 번 덮어줘, 별 한 번 덮어줘.
오면 끝나, 얘들아.
별 잡아 삼, 이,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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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
별쪽 오면 끝나.
<laughs> 삼 번 쪽, 삼 번 쪽, 삼 번 쪽.
지마트, 지마트 봐봐, 지마트 봐봐. 지마트 봐봐. 한번 모아줄게.
잠깐 모아주고 애들 다 들어갔다.
별 준비. 삼, 이, 일, 지마트 딜.
이것만 먹어, 이것만 먹어.
지마트, 지마트, 지마트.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크지 까놨어. 별 준비. 삼, 이, 일, 지마트 딜.
이것만 먹어, 이것만 먹어.
지마트, 지마트, 지마트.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 크지 까놨어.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
나이스.
다 먹고 이제 해적 한번 볼 준비.
옆에 태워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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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줘.
삼, 이, 해적 버리고 칠 번 볼 준비.
나이스.
삼, 이, 칠 번 동대, 동대, 동대 쪽, 동대 쪽 가봐. 삼 번 이제 뒤로 가다 빼, 뒤로 가다 빼.
돌파 넣어놨다.
지금 뒤로 가다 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빼, 빼, 빼.
뒤로 가다 빼고 지마트 모아줄게. 딜 준비해보자. 삼, 이, 일, 지마트 딜, 지마트 딜.
매운 넣었어. 온 거 그냥 온 거 그냥 가.
매혹 던졌다. 나 물러면 돼.
별 넣어놨어. 제발 올려놨어.
방,
증거, 증거, 증거
신호, 신호,
돌아와,
까놨다.
넣어줘. 하징 육 번, 하징 이 번 쪽으로 가자.
원 돌린 중이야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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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하트 딜, 하트 딜, 하트 딜. 원 돌린 중이야.
하징 왼쪽 나와봐, 그냥.
뒤로 한 칸 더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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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한 칸 더 빼 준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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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빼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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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래.
삼, 이, 뒤로 한 칸 더, 뒤로 한 칸 더, 뒤로 한 칸 더.
이번 공 가고. 콩벌레 나왔다, 얘네.
얘네
양지 지어줄게.
뒤로 한 칸 더 빼, 뒤로 한 칸 더 빼, 뒤로 한 칸 더 빼봐.
우측 피하는 거다, 외곽들.
오케이, 이제 다시 이제 X까지 반전 볼 준비.
양지는 중, 양지는 중.
삼, 이, X까지 반전, X까지 반전. 서, 서 빼, 서 빼봐, 서 빼봐.
X 봐줘. 하징이 위에 있어. 하징 별 쪽으로 와, 별 쪽으로.
서 빼고 오른쪽 막, 오른쪽 못 간 거 먹어. 지금 X 먹어, X 먹어.
엑스 엑스 올라갔다.
이거 딜, 딜, 딜.
지마트 먹어, 지마트. 지마트 먹고 다시 X까지 뛸 준비. 삼, 이, X까지 한 번 더, X까지 한 번 더.
X, 오케이. 하징이 위쪽에서 놀 거야, 위쪽에서 놀 거야.
X까지 한 번 더, 한 번 더 먹어. 지마트 먹어, 지마트 먹어, 지마트 먹어, 지마트 바로 먹어, 바로 먹어.
하징 별 보면서 와. 하징 별 보면서 와. 뒤에서 딜해, 딜, 딜, 딜.
뚝밖에 없다 여기. 친구, 친구, 친구,
매혹 던졌어, 매혹 던졌어.
야,
친구, 친구.
거점에 불러줘. 방, 돌아와, 불러줘.
오가 다 먹어, 친구, 친구.
방, 돌아와,
오가 다 먹어, 오가 다 먹어, 오가 다 먹어, 오가 다 먹어.
하징 왼쪽 떨어지자, 왼쪽 떨어지자.
오가 다 먹어, 오가 다 먹어.
삼 번 보면 됐다, 이제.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다 먹어, 준비. 삼 번 준비.
모아줄게. 별 봐봐, 별, 별, 별.
삼, 이, 삼 번까지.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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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
별 모았어, 별 모았어, 별 모았어.
매혹 넣어놨어, 매혹 넣어놨어.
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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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. 별 먹어, 별 먹어, 별 먹어, 별 먹어, 별 먹어.
먹어. 한 번 더, 한 번만 더 모아줄래?
별 먹어. 지마트, 지마트 한 번 더 땡겨볼게. 삼, 이, 일. 지마트, 지마트, 지마트.
매운 넣어주고 십 바로 넣어줘. 십 정도
지마트 모아놨어. 지마트 도망가야겠다.
올려놨다, 그방 올려놨어.
별 한번 이어주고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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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들만 하면 돼, 들만. 탱커
에크로 박아놨다.
지시 달려서
앞, 탱커 한 번 더 빨리 가줘.
나이스.
우리 이제 칠 번까지 한 번 더 갈 준비. 삼, 이, 일, 칠, 칠 번까지 한 칸 더, 한 칸 더, 한 칸 더.
오케이. 포가 바로 넣어주고, 황초 바로 이어줘.
한 칸 더, 한 칸 더, 한 칸 더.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
지금 나왔다, 지금 나왔다. 바로, 바로 지금
너 헤매
지마트, 지마트 먹어, 지마트 먹어.
나왔다.
거봐, 헤매 거봐, 헤매 거봐.
매혹 던졌다.
지마트 먹고 다시 일 번 왼쪽 키까지. 삼, 일 번 왼쪽 키까지.
출발.
앞에, 앞에, 앞에.
삼 번 찍어봐, 삼 번 찍어봐, 삼 번 찍어봐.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
노유노. 한 번까지, 한 번까지, 한
그만
삼 번.
번까지.
올려놨어. 그, 그만 올려놨어. 근데 오자마자 헤베 돌려봐.
오케이, 전 바로 라마차 박아요.
아, 아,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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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오자마자 라마차 나는.
준비, 준비, 준비. 에, 동대 오면은 우리 반대쪽까지 넘어갈 거야. 박을 준비. 삼, 이, 일, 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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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
띵.
아니, 라마차가 뒤를 뚫고 간다는 걸 아시.
폭 많다, 폭 많다.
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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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 뜯어, 뜯어. 바로 해적 주고, 바로 해적 주고. 펼쳐봐, 해적 주고. 동대 오면 뒤단간 뺄 거야.
<laughs> 나 모으면 독 바로 가능. 얘네 간다, 간다, 간다.
미리 피탈, 미리 뭐야.
얘네 간다.
디기타, 디기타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열렸어.
다시 락거래, 다시 락거래, 다시 박아. 삼, 이, 일, 지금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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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박아.
오늘 개연습이네.
더 박아, 더 박아.
개미 타고 봐, 개미 타고 봐, 개미 타, 개미 박아버려, 개미, 개미 박아.
한 번도 안 밀리고.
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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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박정훈 쿠쿠밥솥. 바로 죽여.
개미, 개미 디버프.
이지.
쿠쿠밥솥, 쿠쿠밥솥. 오케이.
이지.